짠! 단점을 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간만에 스킨케어 제품 리뷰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짠! 메디필 레드락토 콜라겐 앰플입니다. 이 메디필이라는 브랜드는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거나 또는 알고 계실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최근에 그 나혼산에서 손담비 씨가 직접 사용하는 모습이 등장하면서 더 많이 알려지게 된 브랜드라고 해요. 그 중에서도 따끈따끈한 신제품 레드 락토 앰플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저랑 같이 시작해볼까요? 따끈따끈한 민낯입니다. 제가 지금 일어난 지 세 시간 정도 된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아직 살짝 로딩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먼저 제품 외양을 보자면 병원이 생각나는 <laughs> 그런 느낌? 이렇게 돌려서 열면 우윳빛에 이렇게 우윳빛에 앰플이 담긴 스포이드가 나오는데요. 맑은 우윳빛 컬러고요. 손등에 짜면 이렇게 묽은 앰플입니다. 감에서 추출된 유산균 그리고 저분자 콜라겐이 함유돼 있어서 되게 피부 결이나 모공 탄력에 좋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보시면 이렇게 모공이 막 눈에 띄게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그게 좀 고민이어서 열심히 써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냄새는 어... 무슨 향이라고 해야 되지? 제가 향을 잘 설명을 못하겠어요. 머릿속에서는 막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게 입 밖으로 표현이 안 되네. 그래도 산뜻한? 산뜻한 향이라서 부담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향이에요. 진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연하지도 않은 향? 그럼 이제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패드로 한번 닦아주고 요즘에 이렇게 막 기미처럼 올라와. 무슨 일이야. 흡수를 시켜주고 모공을 없애기 위한 <laughs> 락토 앰플 발라줍니다.
이게 되게 가볍고요. 여름에 뭔가 가볍게 바르기에도 좋은 제품인 것 같고 끈적임은 없고요. 금방 스며들어요. 근데 이게 제가 좀 여러 앰플들을 써봤는데 묽은 제형이다 보니까 딱 이게 펴바를 때 피부에 딱 밀착되면서 발리는 게 되게 가볍기도 하고 금방 딱 붙는 느낌이에요. 이게 묽다고 해서 되게 수분감이 빨리 날아간다거나 보습력이 없다는 느낌은 안 들고요. 되게 시원하게 착 붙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이게 꺼내놓으니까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이것도 시원해진 건가? 근데 되게 발랐을 때 살짝 시원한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메디필 팩 같은 걸 사용했을 때 되게 좀 산뜻한 느낌들이 있잖아요. 그 느낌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무리감은? 음, 팩 마무리감하고 되게 비슷한 느낌을 받았고요. 대신 그 팩들처럼 끈적임이나 뭔가 농축된 그런 느낌에 있어서는 훨씬 더 묽은 느낌이에요. 되게 묽죠? 보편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사용감? 뭔가 그 오일리한 느낌이 조금 있는 앰플들을 쓰다 보면 그런 앰플들은 이제 진짜 피부가 너무 건조하거나 할 때 나이트 팩처럼 앰플 조금 충분히 바르고 그 위에 크림 좀 넉넉히 덮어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이라면 이거는 산뜻하게 그냥 즉각적으로 수분을 채워주기에 좋은 제품? 데일리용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계속 크림을 사용하기 전에 매일매일 사용해주고 있는데 조금 환해졌나? 효과는 꾸준히 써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 계속해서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사실 이게 리뷰를 함으로써 뭔가 단점을 딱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막 거슬린다 하는 느낌이 없어서 단점을 좀 뽑아내 드리는 게 좋을 텐데 크게 단점으로 다가온 게 없어서 말씀을 드릴 게 없네요. 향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대신 이게 진짜 뭐 아직까지 단점을 발견하지 못했고 뭔가 사용감도 나쁘지 않았다는 그런 첫인상은 좋았으니까 제가 꾸준히 사용했을 때 정말 이제 나타나는 그 효과들이 어느 정도 있으면 진짜 퍼펙트한 제품이겠죠? <laughs> 추후에 정말 오랫동안 사용해보고 제가 인스타 피드로나 아니면 이제 연말이니까 다쓴템 또는 뭐 추천템으로 이 제품이 올라갈 수 있을지 그것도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